딱 1분만 집중해서 들어봐. 뭐 하나 유행이 돌아서 부모님 등골을 휘게 만드는 것들을 등골 브레이커라고 하잖아. 이런 등골 브레이커 템들이 주기적으로 생기던데 최근 등골 브레이커엔 어떤 것들이 있을까? 먼저 새롭게 떠오르는 등골 브레이커는 바로 캐치 티니핑이야. 고작 어린이 만화 캐릭터가 등골 브레이커에 속할 수 있을까 싶을 텐데 이게 생각보다 지갑 상태 순삭 만드는 거 순식간이거든. 오죽하면 티니핑이 파산핑, 거덜핑 등으로 불릴 정도겠어. 캐치 티니핑이 파산핑이 되어버린 건 계속 새로운 시즌이 출시되면서 무슨 핑이 무한증식해서 잔뜩 등장하는 거야. 그러다 보니 현재 시즌3까지 캐릭터가 무려 약 80개 정도나 되지. 근데 이 파산핑 장난감 하나만 사려고 해도 가격이 무슨 10만원 가까이 해버리는데 애들이 최애 차애 3회 4회 캐릭터까지 다 사고 싶어 하다 보니 진짜 파산핑 니값 제대로 하는 거야. 이외에도 참 골 때리는 등골 브레이커가 있는데 자전거 좀 탄다는 사람들이 기술로 엔도라는 게 있거든. 이건 자전거 뒷바퀴를 들어올려서 앞바퀴로만 타는 건데 그걸 람보르기니, 페라리 같은 슈퍼카에다가 앞바퀴를 대고 기술을 시전하는 거야. 애들이 슈퍼카가 비싸다는 걸 알면서도 자신의 대범함을 즐기는 거지. 그러다가 수억 원 하는 슈퍼카에 진짜 스크래치를 내버리기라도 하면 이만한 등골 브레이커가 없는 거야. 근데 뭐 그렇게 되는 순간 어쩔 수 없지. 보상금은 마련해야 하니까 집에 있는 거 뭐 하나라도 파면 돼. 아, 물건은 아니고 널 호적에서